자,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페이지는 이제 구입 목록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입 목록 추가를 하면 여기에 도서명, 저자, 출판사, 단가, 수량, 금액 등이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이용하려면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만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함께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만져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만지기 위해서는요, 우선 시작 메뉴 눌러주시고요. 여기 시작 메뉴가 나오면 그냥 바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WAMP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WAMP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이제 WAMP Packaged by Bitnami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메뉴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 Open phpMyAdmin을 선택하시면 네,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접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용자명은 root로 해주시고요. 암호는 아까 그 설치를 할 때 넣었던 비밀번호를 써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패스워드라고 했기 때문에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원래는 이 phpMyAdmin이라는 프로그램이 이게 delay 없이 바로바로 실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WAMP의 이제 고질적인 문제로 이게 약간 네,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할 때 이게 delay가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이게 delay가 없이 이렇게 바로바로 실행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했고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려면 먼저 이제 사용자 계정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메뉴 중에 사용자 계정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역시 delay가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간에 보면 이제 사용자 추가가 있고요. 자, 사용자 추가를 누르면 계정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용자명이 이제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book이라고 하는 아이디를 만들 거고요. 여기 호스트명이 있는데, 자, 호스트명은 자, 아무 데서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암호가 이제 비밀번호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원하시는 걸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book 1 느낌표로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book 1 느낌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실 이제 계정을 만드는 겁니다. 비밀번호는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 Database for User Account 부분에서 동명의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모든 권한을 부여, 이걸 꼭 체크하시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맨 밑에 보면 실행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실행을 눌러주세요.
잠시 기다려 주시면 이제 왼쪽에 이제 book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여기 지금 book이 생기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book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잠시 기다리시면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나오는데, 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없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하나의 이제 데이터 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서비스, 저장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만들 건데, 저희가 만들 테이블에는 이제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여기 있는 이제 도서명이라든지 저자, 출판사, 단가, 수량 이런 정보가 들어가는 거를 이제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담은 거를 우리가 테이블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새 테이블 만들기 바로 이제 뜨면 여기다가 book list라고 하는 거 하나 만들게요. 자, book list를 만들고, 자, column은 이제 우리가 이제 입력할 이제 정보의 개수인데, 일단 도서명, 저자, 출판사, 단가, 수량까지 5개죠. 했는데 5개. 그래서 5개 column을 만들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를 더 추가할 거예요. 그래서 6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눌러줄게요. 잠시 기다리면 이제 여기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설정하는 이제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름을 먼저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이제 이 각각의 데이터들을 이제 구분하는 이름이 되겠는데요. 저는 먼저 여기다가 데이터라고 하는 이름 하나 넣을 거예요. 얘는 뭐냐면 이제 책을 이제 정보를 넣으면 이 하나하나의 이제 데이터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그냥 예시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행복이라는 것도 넣고, 네, 한번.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가 두 개가 되죠. 그러면 이 완전한 행복이라는 책하고 뭐 이것이 취업을 위한 코딩 테스트다 with Python 이 책, 이게 각각 하나하나의 데이터가 되는데, 이 데이터를 이제 구분하기 위한 이제 번호를 이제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각각의 데이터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고유한 이제 번호를 넣어주는데, 그거를 제가 데이터라고 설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는 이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는 데이터 값이 숫자의 형태인지 글자 형태인지를 이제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고유한 이 데이터의 번호를 숫자로 설정을 해줄 거고요.
최대 5개, 그러니까 5자리까지 이제 만짜리가 되겠죠. 99,999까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5자리까지 이제 만들어지게끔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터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복이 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완전한 행복이 1번이고 이것이 취업을 위한 코딩 테스트 이게 2번이면 1번이라는 데이터와 2번이라는 데이터는 유일해야 되지, 1번이라는 데이터가 막 3개씩 있고 4개씩 있으면 얘를 불러올 수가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 학교의 그 학급의 출석 번호를 생각하시면 돼요. 학생들이 출석 번호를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때 그 출석 번호가 중복이 되지 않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설정하기 위해서 여기 인덱스 부분에 이제 primary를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primary를 선택하고 나면 창이 하나 뜹니다. 이 창은 그냥 실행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 이제 AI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auto increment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하나씩 추가할 때마다 자동으로 이 데이터 번호가 하나씩 자동으로 올라가게끔 만들어주는 이제 옵션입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저희가 이제 넣을 데이터들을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도서명을 타이틀이라는 이름으로 설정할 거고요. 얘는 이제 글자가 되겠죠. 그래서 글자는 이제 바차라고 하는 형태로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이 바차라는 형태로 넣으면 이제 한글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에 이제 세 자리씩 차지를 하거든요. 길이를. 그래서 도서명이 뭐 최대 100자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300까지, 네, 저희가 이제 길이를 이제 설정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이제 설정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자는 아까 author였죠. author를 넣어주고, 저자도 이제 글자로 돼 있을 거고, 얘는 뭐 30자가 넘지는 않겠죠. 그래서 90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출판사 퍼블리셔로 해볼 거고요. 얘도 네, 100자가 30자가 넘을 수도 있겠죠. 50자라고 생각을 하고 50 곱하기 3에서 150을 한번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가. 자, 단가는 프라이스로 하고요. 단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 int, int형으로 이제 저희가 할 거고요. 책 가격이 뭐 99만 원까지 있을 수도 있으니까 6자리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량인데요. 자, 수량은 제가 그냥 수 이렇게 해볼게요. 자, 수라고 하고, 저희가 999권 이상 살 리는 없겠죠? 네, 3개, 최대 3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이제 맨 밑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테이블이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은 이제 데이터가 이제 모이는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네, 이게는 좀 약간 delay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book list라고 하는 이제 테이블이 만들어졌고요. 이 book list 테이블에 이제 구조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럼 저희가 방금 설정한 내용들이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활용할 거는 이제 여기 이제 뭐 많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몇 개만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저희 구조가 지금 나와 있고요. 자, 보기를 누르시면 이 테이블 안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저희는 지금 데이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결과값이 없다라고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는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페이지 돌아가서 자, 이제 코드 치는 걸로 돌아갈게요. 자, 저희 이름이 뭐였냐면 shopping.php였거든요. 아까 여기 보시면 구입 목록이 shopping.php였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hopping.php라고 쓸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도 이제 기본 코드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코드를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자, 타이틀이라고 잘못 쳤네요. 여기 body를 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HTML 안에 헤드랑 이제 body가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자, 헤드에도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타이틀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그냥 쓰겠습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뭘로 했냐면 쉽게 도서구입, 그냥 복사해서 쓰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자, UTF-8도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ody 같은 경우에는요, 네, 여기 제목하고 버튼까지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소제목까지 복사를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쇼핑에 가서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도서 검색이 아니죠. 여기는 메뉴가 구입 목록이니까 구입 목록이라고 써볼게요. 구입 목록. 저장. 이렇게 돌아가서 네. 자, 이제 구입 목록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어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구입 목록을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자, 구입 목록 띄워 볼 건데, 자, 구입 목록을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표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표로 이제 나오게끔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단 버튼이 하나 보이죠? 이거 버튼만 일단 먼저 만들어 볼게요. K-Edufine 업로드용 파일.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튼. 자, 타입은 역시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네, 클릭했을 때, 자, 이거는 아직 설정을 안 할게요. 클릭했을 때는. 자, 그래서 이거는 K edufine 업로드용 파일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보시면 네, 이제 여기 만들어지고요. 자, 아무것도 작동 안 합니다. 작동을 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테이블을 만들 건데요. 자, 이거를 테이블이라고 해요. 표를. 자, 그래서 테이블이라고 하는 이제 네, 그 태그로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이블 써주시면 돼요. 테이블, 테이블. 자, 테이블을 이제 닫아주는 코드도 넣었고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자, 저희가 이제 여기 이거를 이제 하나의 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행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행을 만드는 코드는 저희가 tr입니다. Tr을 넣으면 행이 만들어지고요. 일단 행만 만들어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행을 만들고 나면 저희 이제 열을 만들어야 돼요. 이 열, 이 순서, 도서명 이런 게 하나하나의 열이죠. 그래서 이 열을 만들 건데 이 열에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맨 위에 있는 열이 바로 이제 이 제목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제목열과 그냥 일반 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제목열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제목열은 이제 저희가 th라고 하는 이제 코드로 만듭니다. 태그로 만듭니다. 그래서 행 안에다가 th라고 하는 이제 태그를 넣으면 이제 열이 만들어져요. 하나씩 보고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일단 순서, 도서명 이렇게 있죠. 순서, 복사 붙여넣기 쓰시면 돼요. 자, 도서명. 이게 없이 복사하는 게 낫겠네요. 자, 순서, 도서명, 그 다음에 저자, 그 다음에 출판사, 그 다음에 단가, 수량, 금액, 단가, 수량, 그 다음에 금액, 그 다음에 마지막은 관리였어요. 자, 관리까지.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이제 확인해 보시면 네, 여기 나오죠. 순서, 도서명,